오백오십이 번. 최대 공약수가 오 factorial이고 최소 공배수가 십오 factorial인 두 자연수 A, B의 개수를 구하십시오. 최대 공약수가 오 팩이니까 여기다가 어떤 수를 곱하면 될 거고요. A는 B도 마찬가지 오 팩에다가 B를 곱하면 되는데 A와 B는 서로 소겠죠. 최대 공약수라겠습니까? 그 다음 최소 공배수 십오 factorial 라는 건 오 팩에다가 A와 B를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치? 따라서 A 곱하기 B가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이렇게 되죠. 와우. 맞죠? 오 factorial 빼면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자, 그 다음 뭐 최대 공약수 서로소 이런 얘기도 나왔으니까 어, 소인수분해 해보죠. 소인수분해. 십오는 삼 곱하기 오, 십사는 이 곱하기 칠, 십삼은 그냥 십삼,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십일, 이 곱하기 오, 삼의 제곱, 이의 세제곱, 칠, 이 곱하기 삼. 자, 이가 몇 개 있나요? 하나, 세 개, 네 개, 다섯, 일곱, 여덟. 다음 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오가 하나, 둘, 그 다음에 칠이 둘, 그 다음 십일, 십삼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A와 B는 요것들 소인수 묶음들을 나눠 가지시면 돼. A가 이의 팔 승 가져가고 나머지 B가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즉, 그러면 이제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죠. A와 B가 서로 소가 되겠습니다. 몇 개 있죠, 이게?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여섯 개를 A와 B 두 개에다가 집어넣으세요. 몇 가지 있지? A가 이거 아무것도 안 가져가도 되나요? 영 개? 안 돼요.
A가 B로.
아, 그게 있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했죠. 아. 자, 이거 입장에서는 A 또는 B 둘 중에 하나 가능하고요. 요거도 A 또는 B 둘 중에 하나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따라서 A, B 둘 중에 하나씩 들어가 있다라고 들어갈 수 있다 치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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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육승. 자, 근데 저렇게 하면 전체 경우 중에서 전체 경우가 되는데 이거 만족하는 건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A와 B를 쭉 나누고 나면 어떤 건 A가 더 크고 어떤 건 B가 더 크고 나오겠죠. 그치? 그러면 절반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A가 큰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야, 이 아이디어도 어렵네요. 소인수 기준으로 서로 소이면서 요 조건까지 만족하려면, 네. 일단 A, B 요거 무시하고 A, B 가능한 것들 다 세보면 요거 A 또는 B, A 또는 B, A 또는 B 이런 식으로 해서 이의 육승 인데 A가 더 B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것, 네, 나누기 이. 그 중에 절반은 A가 더 크고 절반은 B가 더 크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같아질 수 있습니까? A와 B가? 같아지는 건 안 되죠. 그렇지. A가 B보다 더 커야 될 겁니다. 어씨, 어려운데 이런 건. 다음은 오백오십팔 번. 자연수 이천삼백십을 일보다 큰 세 자수의, 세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 네. 이천삼백십을 일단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습니다. 소인수분해하면 앞에 거랑 비슷하게 이, 삼, 오, 칠, 십일, 일합니다. 이건 직접 하셔야 되죠. 자, 일보다 큰 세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세요. 결국 얘네 이, 삼, 오, 칠, 십일을 세 개의 조로 나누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곱하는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분할만 해주면 됩니다. 다섯 개를 세 개의 조로 분할하는 방법은 일단 각 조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에 보면 세 개, 한 개, 한 개 되거나 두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분할하면 되거든요. 따라서 이 방법은 다섯 개 중에 세 개 고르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중에 한 개, 한 개 중에 한 개, 그 다음 이 팩으로 나눠 주셔야 되겠지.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한 개 중에 한 개 나누기 이 팩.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더해주면 그게 첫 번째 A 되겠습니다. B는 합성수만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의 수. 합성수만의 곱? 그 말은 요거 단독으로 혼자 곱해지면 이게 뭐가 돼요? 이거 다 소수의 곱이잖아요. 그치? 이렇게 혼자 단독으로 곱해지면 얘가 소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항상 두 개 이상 묶여서 하라요. 그러면 저 다섯 개를 두 개 이상 조를 나누세요. 다섯 개니까 몇 개씩 나누면 될까? 세 개, 두 개. 이 방법밖에 없죠. 각 조가 두 개 이상 되려면. 아, 그리고 분할 문제인데 첫 번째는 가능한 다섯, 뭐 세 개로 분할해 보세요. 두 번째는 각 조의 원소 개수가 두 개 이상 되도록 분할해 보세요. 되겠습니다. 이건 더 간단하죠. 오 씨 삼 곱하기 이 씨. 다음 오백오십구 번. 구 이하의 내자연수 A, B, C, D에 대하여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든 겁니다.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었어요. 이때 A, B, C, D 순으로 커져라. 차례대로 나열할 때 백십오 번째. 허, 또 그거야? 또 사전식 배열이에요? 아, 자, 일부터 구까지니까 아홉 개. 아홉 개 중에 네 개를 선택하면 어떻게 되죠? 전체 경우의 수가 이게 될 텐데 도와주세요. 구십사가 얼마지? 아마 백이십육 뭐 이런 값일 텐데 외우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백이십육 맞나요? 나보고 하라고? 아, 진짜. 구십사는 뭔지 알겠죠? 아홉 개 중에 네 개 선택하면 요 조건을 만족하는 전체 자연수 개수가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사, 이, 팔, 삼, 이, 육, 칠, 구, 육십삼 곱하기 이, 백이십육 맞네요. 그치? 자, 백, 그러면 백이십육 번째, 백십오 번째니까 거꾸로 내려가는 게 좀 편할 것 같아. 제일 마지막에 있는 숫자는 이렇게 되겠죠. 구, 팔, 칠, 육. 백이십육 번째 숫자가 구, 팔, 칠, 육, 육천칠백팔십구가 될 거고요. 허허. 열한 번만 가면 돼. <laughs> 음, 자, 오로 시작하는 게, 오로 시작하는 게 몇 개 있죠? 육으로 시작하는 뒤에 육보다 큰 거 칠, 팔, 구 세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거 있습니다. 다음 오로 시작하는 거 오보다 큰 거 육, 칠, 팔, 구 중에 세 개를 선택하면 되니까 사, 씨, 삼 해서 네 가지 있을 거예요. 다음 사로 시작하는 건 오, 육, 칠, 팔, 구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하면 되니까 열 개가 있습니다. 어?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그치? 이게 백이십육. 다음 오로 시작하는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오, 육, 칠, 팔. 이게 몇 번째 수일까요?
그쵸? 사 빼면 되겠지. 백이십이 번째. 다음 사로 시작하는 거 열 개 있어요. 그럼 사로 시작하는 제일 작은 거 사, 오, 육, 칠. 이 친구가 백십이 되겠지. 그럼 거기서 이제 한 몇 번만 더 가면 되겠어. 사, 오, 육, 팔, 사, 오, 육, 구, 백십이, 삼, 사, 하나, 오, 다음 되겠어. 사, 육, 칠, 팔. 그래서 사천육백칠십팔. 이 아니라는데? 저 바보죠. 그 다음 게 사천육백이 아니지. 여전히 사천오백칠십팔이 그 다음 거죠. 네, 사천오백칠십팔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백육십 번대 전부 다 해보자. 예. 전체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입니다. 집합 A와 B에 대해서 일단 벤 다이어그램을 좀 그려볼까요? 부분 집합 순서쌍의 개수는 벤 다이어그램에다가 원소를 집어넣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 근데 주어진 조건이 보니까 일단 육은 여기 들어가 있고요. 엔에이가 오보다 작다. 즉 사 이하라야 됩니다. 네. 육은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남아있는 일, 이, 삼, 사, 오 이 다섯 개를 A만, B만, 그리고 둘 다 아님 여기 세 군데 중에 집어넣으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 몇 개가 들어가면 안 되죠? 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사보다 작아야 되지. 여기 세 개까지밖에 못 들어가는 거야. 현재 여기 보면 몇 개 있죠? 다섯 개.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각각의 일, 이, 삼, 사, 오 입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세 개씩이니까 삼의 오 승. 요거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중에 여기에 네 개 이상 들어가는 거. 주어진 조건 만족하는 거죠. 그러니까 엔에이가 오 이상 되는 걸 빼버리자고요. 이쪽에 네 개, 다섯 개 들어가는 걸 빼겠습니다. 자, A 요 자리 네 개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골라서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일, 이, 삼, 사가 들어갔다 치면 나머지 오는 두 군데 중에 하나겠죠.
자, 그 다음 얘네들 싹 다 A 여기 들어가는 경우 예, 두 가지가 이거 조건을 위배하니까 그 두 개를 빼면 되겠습니다. 삼의 오승이 이백사십삼인가요? 이렇게 하면 십일, 그래서 이백삼십이. 네. 여사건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다음 오백육십일 번. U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역시 벤다이어그램을 먼저 그려놓고 여기에다가 원소를 집어넣을 텐데 주어진 조건이 A 차집합 B 여기 여기에는 이가 들어갈 수 없어요. 그 다음 N B A 여기 여기에는 세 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섯 개니까 우선 뭐 이게 꽤, 꽤 강한 조건이죠. 세 개가 들어가는데 요 조건이 딱 걸려요. 이가 여기 안 들어간대. 그 말은 이가 여기 들어갈 때와 이가 여기 여기 들어갈 때로 나눠봐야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이가 B차집합 A에 속할 때, 그러면 이는 여기 들어갔어요. 세 개 들어가야 되니까 이 들어갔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뭐 일, 삼이라고 합시다. 그럼 일, 이, 삼은 저렇게 B차집합 A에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얘네들 있죠? 사, 오, 육. 요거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요거 세 군데, 요거 세 군데, 요거 세 군데 집어넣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A가 뭐가 될 수도 있죠? 공집합이 되기도 하지. 그러니까 셋 다 어디 들어가 버리면 요 바깥에 들어가면 A가 공집합이 되죠. B는 원래 공집합이 아니에요. 아, 따라서 A가 공집합되는 그 한 가지는 빼주셔야 되겠네.
다음 두 번째, 이 입장에서 B차집합 A에 들어가지 마라. 그러면 여기도 안 돼. 여기 안 되죠, 이가. 그럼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여기랑 여기는 또 얘기가 조금 달라질 것 같아. 여기는 들어가는 순간 뭐 공집합이 아니다 조건을 해결해 줍니다. 둘 다 공집합이 안 되죠. 여기 들어가 버리면 A가 공집합이 안 되는 경우를 해결을 못 해요. 아, 따라서 이가 A 교집합 B에 들어갈 때 보자. 그럼 이는 여기 들어갔고 B에 세 개 집어넣어야 될 겁니다. 오, 씨 삼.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갔다고 칠게요. 그럼 남는 게 오, 육 두 개가 남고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전히 세 개 되겠지. 그래서 삼의 제곱. 다음 세 번째 이가 어, A 합집합 B의 여집합, 요 바깥쪽에 속할 때. 그럼 이는 여기 들어갔어요. 일단 여기 들어가는 것도 찾아야 되겠지. 일, 삼, 사 집어넣습니다. 오, 육 집어넣을 텐데 역시나 세 가지 가능해요. 그런데 A가 공집합 만드는 한 가지는 빼주셔야 되겠다. 자, 숫자를 정리해 보면 이거 십에 이십육이니까 이백육십, 구십, 팔십 더하면 네, 사백삼십까지 나오네요.